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구절 한 절만 읽어볼까요? 삼십사 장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아멘. 우리 한 절만 더 읽어요. 그 다음 장, 그 다음 장이 여호수아입니다. 일 장을 한번 볼까요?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모세가 백이십 년 인생 사셨다는데요. 그리고 우리 어제 읽었습니다만 눈도 흐리지 않고 기력도 쇠하지 아니했답니다. 네. 그 느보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가나안 땅에는 비록 육신적으로는 그 당시에 못 들어갔지만 그 땅을 바라보면서 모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와, 사십 년. 예. 자기가 어, 그 미디안 어, 이드로라고 하는 자기 장인의 그 양들을 어, 호렙산, 시내산까지 몰고 왔다가 거기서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잖아요. 그의 나이 팔십 세에, 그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말 그대로 동고동락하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는데 그 어려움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요, 광야 사십 년의 모세의 인생의 그 사십 년은 와, 이건 정말 어떻게 인간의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인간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한 가정이 일 년 동안 먹고 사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죠? 렌트비 내가면서 가정 유지해가면서 사는 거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삼천사백 년 전이에요. 그런데 그것도 그냥 일반 뭐 이렇게 뭐, 뭐 야채 심고, 뭐 곡물 심고, 뭐 이래가지고 열매 따먹고, 뭐, 예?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진짜 홈리스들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근데 그런 가운데서 와, 한 가정도 아니고 장정만 육십만이 넘고 아이들하고 노약자하고 여자들까지 치면 와, 그 인구가 어떻게 사십 년을 돌아다녔을까? 예. 여러분, 우리 나중에 이제 우리 진짜 이 년 후에 성지순례 가면 광야를 갈 텐데, 와, 그 광야 가보면요, 눈물을 안 흘, 안 흘릴 수가 없습니다. 와, 여기서 어떻게 살았냐? 어? 한 가족도 아니고, 와, 이 수백만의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서 먹고 살았지? 이거는 인간의 말로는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러니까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서 비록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가고 싶었지만 예, 못 갔잖아요. 그러나 나중에 천사백 년이 지나서는 갔습니다. 예, 못 갔지만 그 땅을 바라보면서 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예, 오늘 느보산에 올라서 이 설교 제목, 아, 이번 주제의 제목처럼 하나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예. 그리고요, 여러분, 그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삼십팔 년 전에, 삼십구 년 전에, 예? 그 원망하고 막 이래가지고, 예? 남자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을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여러분, 그거 다 죽었으면, 예? 그 인구가 육십만입니다. 육십만. 정확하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에요. 삼십구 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여러분, 그 모압 땅에서 인구 조사하잖아요. 몇 명입니까? 삼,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입니다. 고작 천팔백이십 명 줄었습니다. 다 죽는다고 그랬거든요. 이십 세 이상. 근데 다시 또 태어나고 이십 세 이상이 되고 그래가지고요, 인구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 고작 천팔백이십 명 줄었습니다. 그대로 유지한 거예요. 예. 그리고 그 공동체가 좋은 훌륭한 정말 믿음이 가, 믿음을 있는, 가, 갖는, 가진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 리더십이 아름답게 이양이 됐습니다. 예. 얼마나 뿌듯했을까, 모세의 입장에서. 와, 이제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가 이, 이, 이 광야 공동체를 이제 이끌고 저 가나안 땅을 가겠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이거 제가 너무 억측인가요? 예?
분명히 다 죽는다고 그랬는데 인구도 줄지 않았어요. 거의 안 줄었어요. 그리고 그 공동체가 그대로 유지되고 그 공동체가 드디어 사십 년 만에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는 거야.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절로 나왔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리더십도 아름답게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런 하나님을 정말 믿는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두 사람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믿음을 고백했던 그 훌륭한, 예, 그런 리더가 리더가 돼가지고 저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게 생겼으니 얼마나 감사했을까. 자, 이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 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여러분 우리가 속한 공동체 한번 생각해봐요. 여기 광야 공동체에서 모세가 이런 고백을 했다면, 예, 여러분들 가족 공동체 한번 생각해봐요. 예? 가족 공동체 어떠세요? 예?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 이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올 한 해 동안 가족 공동체가 해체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물론 뭐 가족 공동체가 해체됐다고 하는 것을 통계를 낸 것은 없습니다. 근데 그냥 추측합니다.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 어떨까요? 여러분 지금 미국의 홈리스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홈리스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해체된 것의 결과입니다. 그냥 국가에서, 예, 미국에서 통계낸, 예, 주택도시개발부라고 하는 이 부서가 있는데요. 거기서 통계낸 것에 의하면 미국 내입니다. 작년입니다. 올 그러니까 일월 달에 나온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나온 통계에 의하면 작년 통계입니다. 육십오만 삼천 명이랍니다. 미국 내에. 근데 이거는 그냥 정확하게 통계를 낼 수가 없대요. 백만 넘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재작년보다 십이 퍼센트가 늘어난 숫자랍니다. 개인 노숙자는 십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자녀가 있는 노, 노숙자는 십오 점 오 퍼센트가 성장을 했고, 보호자가 없는 청소년 노동자는 십오 점 삼 퍼센트가 성장했답니다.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올해 통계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올해 통계는 아마 이제 내년 초가 되면 통계를 내겠죠. 네. 뭘 얘기하는 겁니까? 홈리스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 통계? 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여러분? 네. 가정이 해체됐습니다. 가족 공동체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과거에는 가족 공동체가 주로 해체되는 게 마약이나 알코올이나 이런 것들이었다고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가족 해체의 주 요인 중에 하나는 payment를 하지 못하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예. 여러분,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 내 집을 가졌을 때 평균입니다. 미국 평균이 삼천이백팔십일 불이랍니다. 그리고 렌트를 했을 때 이천백칠십이 불이랍니다. 이게 평균치랍니다. 이거 감당하지 못해서 가족들이 해체된 가정들, 예, 이건 통계조차도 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삼천이백 불, 이천백 불, 그냥 아파트 하나 빌리고 두 개 빌리는데 이천백 불이에요. 예, 평균치랍니다. 이게 전 미국의 평균치. 이 평균을 내지 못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가족, 집을 유지하지 못해서 가족이 해체된 가정들 아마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서로 갈등하고 싸우고 그러다가 가정이 해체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렇게 우리 산돌교회 가족들 한 해 동안에 이렇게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하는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모세가 그 생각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삼십구 년 전에 가데스 바네에서 이십 세 이상은 다 죽이겠다고, 다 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인구 조사를 했더니 겨우 천팔백이십 명 정도 줄고 우리 이 광야 공동체가 그대로 유지되고 훌륭한 리더자가 새로운 그 new generation과 함께 저 가나안 땅을 들어간다고 했을 때 그 사십 년 전을 돌아보면서 그 느보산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겨울을 어, 너무나 진짜 크리스마스 기분도 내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이 지구상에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라 공동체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우크라이나의 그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자기 조국을 얼마 전에 방문을 했습니다. 택시를 탔답니다. 여자분인데 큰 여행 가방을 싣기가 어려워서 쩔쩔 매고 있는데 기사가 도와주지를 않더래요. 택시기사가. 속으로만 너무하네. 그리고 봤더니 한 손이 없었습니다. 아주 어려 보이는 젊은 청년인데 전쟁에서 부상당해서 손이 잘려져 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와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원래 우크라이나가 전쟁 전에 사천만 명이, 약 사천만 명이 전 우크라이나의 인구였답니다. 삼 년 전에. 그런데 지금 인구가 오분의 일 정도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오분의 일이면 팔백만 명입니다. 예. 전쟁의 희생양으로 쓰러진 군인들도 많고요. 그리고 전쟁의 이 불안함을 피하기 위해서 해외로 떠난 그 난민들 팔백만 명입니다.
이들의 빈 자리를 우크라이나에서는 키우, 우크라이나의 수도 아닙니까? 택시, 버스 운전사가 여성들로 바뀌어지고 있답니다. 네. 우크라이나는 지금 눈이 많이 오는 철이랍니다. 그런데 낭만이 없어졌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울리는 공습 경보를 듣다 보면 음울한, 아주 침울한, 우울한 감정이 떨쳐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특별히 그 러시아에서 공격한 그 전기 공급 발전소 이런 것들을 다 쳤기 때문에 전기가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서, 예, 시간들, 밤 시간들을 이렇게 맞춰야 한답니다. 그래서 특별히 새벽 두 시에 샤워를 해야 한답니다. 전기를 공급받아서, 예, 몇 시간 정해져 있는 거예요. 다 지역마다 한 시간, 두 시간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여러분 샤워 두 시에 하시는 분 있습니까? 오전 두 시에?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 특별한 직업을 갖지 않는 이상은 그런 분 우리 미국 내에 없습니다. 어린아이 세 명이 캠핑용 간이 침대에 모로, 모로 몸을 웅크리고 누워 있었습니다. 어디에 누워 있느냐고 이 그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자기 개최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물었습니다. 지하 주차장. 러시아 드론이 날아와서 집에 날아갈, 언제 그 폭발되지, 어, 폭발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잠을 이룰 수가 없어서 지하 주차장에 가서 산답니다. 예. 키우 시민의 상당수가 밤이면 난방이 끊기기 때문에 얼음장까지 추워진 집에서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지하, 지하철 들어가서 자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 나라입니다. 나라라고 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똑같은 한 해를 시작, 한 해를 지내면서 우리는 지금 그런 것에 대한 고민, 두 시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전기 뭐 두 시간씩 뭐 공급받고 이런 어려움들을 경험하지 않고 있습니다. 똑같이 우리는 크리스마스 기분도 냈고 쇼핑도 했고 선물도 주고 받고 뭐 이러면서 지냅니다. 한 똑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쪽의 어떤 나라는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한 공동체, 나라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정보 전문업체인 미국 앤 캐나다의 교회 연감에 의하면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에 있는 교회 가운데 문을 닫는 교회가 십만 곳에 달할 거다. 십만은 미국 내에 이십 퍼센트 해당되는 교회 숫자입니다. 오십만이 있다는 얘기죠. 십만이 문을 닫을 거다. 예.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칠십육 퍼센트의 미국의 크리스찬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도 사십칠 퍼센트로 줄어들고 있답니다. 교회 문 닫는 교회들. 그래서 그 교회들이 레스토랑이 되고 바가 되고 술집이 되고 춤추는 디스코텍이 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이 미국 내의 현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돌교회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 우리 교회가 이렇게 같은 공동체를 이루면서 이렇게 믿음 생활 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이 속한 직장 공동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자영업 하십니까? 대한민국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입니다. 백만 개의 자영업자가 문을 닫았답니다. 백만 개. 만 개도 아닙니다. 십만 개도 아닙니다. 백만 개가 치킨집, 레스토랑, 음식점, 예, 백만 개의 자영업자가 대한민국 그 조그만 나라에서 백만 개가 문을 닫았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비즈니스, 여러분 개인 비즈니스, 자영업 진짜 말 그대로 지난 일 년 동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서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과 그런 것들은 있어서 하나님 앞에 몇 번씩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너는 못 들어간다. 그렇지만 그 가나안 땅 들어가기에 앞서서 느보산에서 그 사십 년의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또 앞으로 갈 여호수아와 중심과 함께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generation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느보산 이 주제의 말씀처럼 두 가지를 고백했을 거다. 저는 확신합니다. 사십 년 동안 와, 하나님, 이 공동체가 숫자를 재봤더니요 줄지도 않았고요, 이 공동체가 그대로 서 있습니다. 이 광야 공동체가 사십 년 동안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이 땅 설고 물 서는 이 광야에서 다 죽을 것 같았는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때로는 물 먹었을 때는 반석을 쳐서 물도 주셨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삼천사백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지금 미국이라고 하는 공동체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체 그 공동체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교회 공동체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공동체가 있습니다. 한번 일 년을 돌아보십시오. 제가 지금 통계들 여러분에게 제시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가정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엄청난 이 경제적으로 이 물가가 오르고 payment이 엄청난 장난이 아닌 이 미국 시대, 미국이라고 하는, 더구나 그것도 캘리포니아, <laughs> 캘리포니아에서, 그것도 남가주에서, 오렌지 카운티에서, 최고의 땅, 동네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payment을 내면서 일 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적입니다. 기적입니다. 교회, 나라 공동체, 비즈니스 공동체, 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비즈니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일 년 동안 이렇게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비즈니스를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조국에서 백만 명의, 백만 개의 자영업자 그 문을 닫았던 그런 소식들을 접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영어도 잘 못하고 여러 가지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비즈니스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사업 공동체, 직장 공동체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런 귀한 고백들을 여러분 진심으로, 이 남목사가 하자고 해서 하지 말고 여러분 우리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동의가 되신다면 하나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면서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오늘 세 번째 날 느보산에 올랐습니다. 우리 같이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